일단 그림을 먼저 구현을 하라 그랬어. 어? 자, 이차 함수가 지금 위볼 그래프가 어디하고 어디서 만나? n하고 n 플러스 일에서 만나. 그치? 자, 그러면 n이 자연수니까 원점이 이런 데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자, 근데 원점에서 지금 접선을 이렇게 그은 거잖아. 그때 내가 접점의 좌표를 최단 시간 안에 찾고 싶은 거야. 어? 자, 그럼 접점의 좌표를 a, 에프에이라고 해봐. 자, 그럼 이거 원점에서 그은 접선에 내가 접점을 빠르게 찾고 싶을 때는 제일 빠르게 식을 만드는 게 이거야. 요 점에서의 기울기 뭐야? 에프프라임 에이지. 그럼 얘가 뭐랑 같냐면 얘들아 두 점이 주어졌으니까 무슨 변화율? 평균 변화율. 기울기가 지금 a분의 에프에이죠. 어? 그럼 a분의 에프에이에서 a 올려. 얘들아 그냥 이거 외워버려. 이거 이렇게 가는 게 제일 빨라. 어디서 접선 그었을 때? 원점에서 접선 그었을 때. 응? 지금 이 식이 어떻게 나온 거라고? 요 점에서의 무슨 계수가? 미분계수가 원점하고의 평균 변화율과 같다야. 그치? 이해돼? 그럼 이거 계산하는데 얘들아 니네 얼마 걸리지도 않아. 어? 되십니까? 어? 자, 지금 요거식 정리하시면 y는 자, 마이너스 x제곱, 어차피 미분 때려야 되니까 보세요. 자, 두 근의 합이니까 이엔 플러스 원엑스 상수항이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n 이렇게 돼, 그치? 자, 그러면 좌변은 미분해서 a 곱한 거 아니야? 미분해서 a 곱해 마이너스 이 a제곱 되고요, 그쵸? 요거는 미분해서 a 곱하니까 똑같지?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 a. 요게 마이너스 a제곱 이엔 플러스 원에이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n. 그죠? 자, 그러면 요거 사라지면서 a 바로 구해지지? 어? 넘어가면 a제곱이 얘니까 a는 루트 n제곱 플러스 n이야. 요게 이제 접점의 x좌표 상황이야, 그치? 되십니까? 어?
자, 그럼 이 접점 x좌표 요거고, 자, 이때 직선의 기울기는 얘들아 그냥 f prime a 아니야? 그지? 지금 b는 f prime a니까 지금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이란 말이야. 그쵸? 되죠?
이 에이 제곱. 아,
나 뭐 틀렸니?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이랑 이 엔 플러스 일이랑 a랑 빼자.
어? 뭐라 하는지 못 들었어.
저 윗, 윗식의 좌변이 F 플러스 아 A 어 헷갈렸어.
되죠? 그거지? 무한대분의 무한대 읽으시오네? 자, 루트 n제곱 플러스 n a 곱하기 b 이렇게 쓸까요, 그냥? 이엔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의 a. 그럼 요 뒤에 있는 중괄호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유리화하면 답이겠다, 그지? 어? 자, 요거 유리화 해주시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얘는 그대로 두시고, 자, 분모에는 켤레 무리식 곱해지고, 자, 분자는 합차하시면은 요 앞에 거 좀 제곱하면은 사 엔 제곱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일 되고, 뒤에는 마이너스 사에 n제곱 플러스 n 되고, 다 사라지네. 그죠? 요거 요거 사라지면서 얘만 남지? 그럼 일 차 일 차니까 다 계속 읽으면 되겠다, 그지? 이 플러스 이분의 요 일이니까 답은 사분의 일이겠다, 그죠? 되시죠? 어? 이런 거 원점 해석은 접선도 자주 나오니까 그냥 기억해버리시고 여기까지 되지?